다니엘 585 후아유 2023년 5월 18일. 하나님, 오늘 시편 102편 19, 20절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. 주님께서 성소 높은 곳에서 굽어보시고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셔 갇힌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죽게 된 사람들을 풀어놓아 주셨다. 아멘. 하나님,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, 신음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하게 하여 주십시오. 하나님, 제가 여기 서 있습니다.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. 하나님, 저를 살려주십시오. 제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. 하나님께서 너는 누구냐 물으셨을 때에 저는 하나님 앞에 죄인 중에 더러운 괴수입니다. 엄난하고 이중인격자이고 하나님의 소리보다 사람의 소리를 더 듣게 되고 그래서 더 우쭐하게 되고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자이고 하나님께 마음을 쏟기보다 사람에게 마음을 쏟아 더 속 시원함을 느끼는 저입니다. 하나님, 불평불만이 많고 자기 연민에 잘 빠지고 불신과 두려움이 있는 저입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 앞에 내려놓습니다. 아버지, 저를 살려주십시오. 아버지, 아버지와 함께 진심으로 동행하며 살아가게 해주십시오. 아버지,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